안녕하세요. 아마존 구매대행 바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실제로 아마존 상품을 소싱하는 과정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 국가만 취급하는 게 아니라 일본, 미국, 독일을 모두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사용하는 오버링크에서는 기본 요금으로도 여러 국가의 아마존을 동시에 지원하기 때문에 병행하기가 훨씬 용이합니다. 일단 소싱 과정을 보여드리기 앞서서 여러 국가를 취급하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요. 품목의 다양성과 가격 경쟁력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 브랜드이고 프랑스에서 생산한 물건이라면 미국이나 일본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프랑스 아마존에서 구입하는 게 훨씬 저렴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일본, 미국, 독일, 호주 등 각 국가마다 브랜드가 다르고 생산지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 국가를 병행할수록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정 모델들을 어느 한 국가에서만 출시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그래서 품목 다양성도 확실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싱 샘플로 한번 등산용품을 다뤄볼 거예요. 아마존에 검색하기 앞서서 내가 검색하는 품목이 어느 나라에서 유명한지, 그리고 어느 국가의 브랜드가 많은지 그것을 고민해 봐야 돼요. 등산용품 같은 경우에는 각 나라마다 유명한 브랜드가 모두 다르게 있어서 미국, 유럽, 일본을 다 검색해도 좋은 카테고리입니다. 등산용품 중에서 이제 겨울이 됐으니까 한번 등산 스틱을 검색을 해볼게요. 예전에도 말씀드린 건데 아마존에 들어가실 때는 아마존 미국, 아마존 독일, 아마존 일본 이렇게 아마존 뒤에 국가 이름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냥 아마존이라고 검색하면은 11번가 아마존이나 미국 아마존만 나타납니다. 그래서 먼저 아마존 미국에 가볼 거예요. 아마존 미국에서 말씀드렸던 등산 스틱 검색을 해볼게요. 하이킹 폴이라고도 말하고 하이킹 스틱이라고도 말을 하네요. 근데 폴이 먼저 나왔으니까 한번 폴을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나타난 상품을 그대로 소싱해도 되지만 이럴 경우에는 다른 셀러들도 이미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랑 겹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되도록 최신에 출시된 제품들 위주로 정렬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정렬을 바꿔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보이는 게 노브랜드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 그런데 노브랜드 제품은 아무래도 미국 이런 데보다는 중국에서 가져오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브랜드도 한번 바꿔줄 거예요. 브랜드를 좌측 카테고리에 보시면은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서 상단에 뜬 브랜드일수록 수요가 많고 검색량이 많은 브랜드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위에 뜬 블랙 다이아몬드하고 두 번째 레키까지만 체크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URL을 복사해서 오버링크에 들어가시면 일반 소싱 상품 관리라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우리가 수집한 데는 미국 아마존이죠. 아마존을 클릭하고 URL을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수집하기를 누르면요, 세팅할 수 있는 이런 화면들이 떠요. 수집 설정 이름은 일종의 그룹명 같은 거거든요. 관리하기 쉽도록 그룹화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영상을 위해서 테스트 작업이니까 저는 테스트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등산 스틱이었죠. 검색을 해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클릭해주면은 각 쇼핑몰마다 알맞은 카테고리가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상품 템플릿, 마켓 설정 템플릿, 마진 템플릿이 있는데 이렇게 빨간 점이 있는 것은 필수로 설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미리미리 설정을 해두셔야 됩니다. 이 설정 방법은 오버링크 매뉴얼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설정을 하시면 돼요. 마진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통 15%에서 20% 사이로 마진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배송대행지 비용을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배대지 비용은 각 배대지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공지사항에 배송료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어느 정도 운영을 많이 해보시면은 부피나 무게에 따라서 한 어느 정도 비용이 나오겠다라고 가늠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이런 등산 폴대 같은 경우는 한 12,000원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12,000원으로 설정을 하고요. 수집 페이지는 하고 싶은 만큼 하셔도 되는데 일단 지금은 테스트니까 상품 4개만 수집을 해볼게요. 그리고 상품명 방식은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집 저장을 누르시면 소싱을 하기 위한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독일하고 일본에서도 소싱을 하면 되는데요. 한번 일본을 가볼게요. 아마존 일본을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번에는 하이킹 스틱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하이킹 스틱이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좌측 브랜드에 캡틴 스태그가 딱 나오네요. 이게 일본을 대표하는 등산용품 브랜드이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해주시면은 캡틴 스태그의 등산 폴대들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URL을 복사해서 일반 소싱 상품에서 수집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이번에는 일본에서 소싱했으니까 아마존 일본을 클릭한 다음에 URL을 붙여넣고 수집하기를 해주면 됩니다. 밑에 세팅 값들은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프랑스나 독일, 호주에서 소싱을 하시더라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소싱하기 위한 세팅을 마쳤으면 여기 소싱 상품 수집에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을 해보시면 방금 전에 저희가 그룹으로 설정한 테스트, 테스트 일본, 테스트 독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클릭한 다음에 선택 수집을 눌러줘요. 그러면은 우리가 세팅한 값 그대로 상품들이 수집이 될 거예요.
소싱이 완료가 되면 등록 전 상품 관리에 들어가시면 돼요. 등록 전 상품 관리는 마켓에 등록하기 전에 상품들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거든요. 검색하기를 눌러보시면 저희가 방금 수집한 등산 폴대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수정하고 싶은 것들은 연필 모양을 눌러서 수정을 하시면 되고, 수정을 굳이 안 하신다면은 수정을 안 한 상태에서 체크를 해서 선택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샘플이 등산 스틱이라서 미국과 독일, 일본까지 모두 다 검색을 했는데요. 만약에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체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유럽에서는 유명한 제품들이지만 일본에서는 체스가 그다지 유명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검색 결과를 보고 나서 소싱을 할지 말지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본에도 여러 브랜드들이 나타나는데 지금 체스 재팬 게임 앤드 아트 이 하나만 일본 브랜드 같고 나머지는 다 유럽에서 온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 하나만 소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각 나라의 브랜드가 다르고 주요 제품이 다르고 또 특정 모델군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소싱하는 카테고리가 어느 나라에서 유명한 제품인지 어느 나라에서 브랜드가 많은지 그것들을 고려하신다면 다국가 아마존 해외 구매 대행에서 조금 더 높은 경쟁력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아마존 구매대행 바뭉이었고요. 만약에 오늘 보여드린 오버링크 솔루션을 이용하실 계획이라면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에 BOMB를 입력하시면은 10만 마일리지 혜택을 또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아마존 구매대행 바뭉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